はよはよ。
이 프로그램은 저와 시렉, 해마님 모두 사용하는 VPN입니다. 그러니 타르코프 VPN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말 좋으니까 이걸로 꼭 사세요. 타르코프는 ping 200 미만만 선택이 가능한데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바뀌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선택 가능한 서버가 19개로 바뀌었습니다. 이 화면은 VPN을 켜서 얼마나 ping이 내려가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KT라서 원래 ping이 다른 통신사보다 낮은데도 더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정말 좋으니까 사용해보세요. 한번 scav를 따라다니면서 관찰 카메라를 해보자고. 어? 무슨 10만원이나 있지? 10,000원도 아니고. 10,000원도 아니고 무슨 10만원이야. 시간도 33분. 마침 시간도 넉넉해서 아마 scav 찾는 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 Scav 예산. 과연 scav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나? 그들은 도대체 왜 찾을 때 코빼기도 안 보이는 것인가? 그들은 과연 뭘 하고 사는 것인가? Scav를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scav가 총소리가 나는 곳에 계속 몰리기 때문에 맵에 따라 다르긴 한데 좁은 맵이면 scav들이 몰려옵니다. 스오타나 그라운드 제로나 팩토리나 뭐 이런 맵들은 총소리만 돼도 애들이 막 몰려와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scav들이 가만히 있질 않는 것 같은데 도대체 얘네들이 어떤 알고리즘으로 무빙을 하는지 그걸 좀 관찰해 보려고. 그리고 방금 판은 좀 이해가 안 갈 정도로 많이 안 나온 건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PMC 숫자에 따라서. 오, 여기 scav 있다. Scav씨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PMC 숫자에 따라서 scav 숫자가 좀 젠이 안 되는 느낌도 없잖아 있다고. Scav씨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도대체 당신들은 왜 보이지가 않습니까? 뭘 하고 다니길래? 자, 이분들은 일단 여기서 계속 같은 포지션을 잡고 돌아다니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계속 patrol을 도는 게 원래 일반적인 scav들의 행동 패턴이지. 도대체 당신들은 이 자리를 자주 지나가더라고. 나도 여기서 scav 이렇게 지나가는 거 몇 마리 죽여봤어. 왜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시죠? 그리고 왜 계속 옆을 보면서 걸으시죠? 여기 scav 3마리나 있네.
스케브부님? 도대체 여러분들은 도대체 저기 마을에서 여기 마을로 오고, 와, 여기 안 계셔요? 아, 얘네들 계속 이동하네. 이동해서 이제 어디로 가세요? 계속 이동하는구나. 어디 한 자리를 잡고 있질 않네. 이 토끼 가면이 귀엽지 않고 그 데바데의 토고같이 생겼어. 쟤는 절로 가고, 얘도 이제 따라가서 절로 간다. 아, 그룹이네. 얘랑 얘랑 같은 팀인가 봐. 지금 거리가 좀 벌어진 거는 얘가 너무 느려가지고 거리가 벌어진 거고, 둘이 한 팀, 원 팀인가 봐. 둘이 같은 장소를 가네. 그래서 여기를 들렸다가 찍고 이제 리조트 쪽으로 가나? 근데 갑자기 총소리가 들리니까 이동해서 서 있고. 총소리가 나면 멈추는구나. 숨어서. 총소리를 내면 좋은 게 아니었네. 총소리를 오는지 알았는데 총소리를 내면 오히려 지체가 될 수도 있겠네. 안 움직이고. 제자리에 있는 이유가 총소리가 났을 때 이렇게 제자리에 있는 거였어. 아, 그래서 나 이렇게 가만히 있는 애들이 왜 가만히 있나 했더니 총소리를 듣고 가만히 있는 거구나. 갑자기 왜 리조트를 가다가 왜 갑자기 동선을 바꾸지? 리조트를 가다가 갑자기 동선을 바꾸네? 왜지? 아, 여기가 patrol point구나. 야, patrol 된다면 왜 갑자기 또 저기 포장지로 가냐? 리조트로 가다가? 여기서 갑자기 꺾겠지? 그치? 그런 다음에 리조트 방향으로 가겠지. 이 친구 이제 경계 풀리니까 다시 왔네. 너 왜 갑자기 여기서 뒤로 돌아? 혹시 여기가 마지막 정거장이야? 너도 혹시 여기까지 온다면 갈 거니? 총소리. 왜 다시 돌아와? 쟤는 왜 또 절로 가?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거 아니었어? 얘가 앞으로 갈지 뒤로 갈지는 정해져 있지 않은 것 같고, 아무튼 걸어 다니는 동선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를 한번 찍고, 그치, 마을버스 돌아다니듯이. 얘는 또 이렇게 오네. 아까 걔는 이렇게 왔는데. 서로 둘이 가는 동선이 다르네. 토끼 모자. 토끼 모자다. 너 여기까지 왔구나. 아, 결국 그곳을 벗어났네? 더 이상 안 오나 했더니.
여기 반대편. 수고하십니다. 약간 택시기사들이, 버스기사들이 지나가면서 같은 회사, 운행하시는 버스 기사님 만나면 서로 인사하잖아. 그런 느낌이네. 김씨 수고해. 아, 난 반대편에 가지. 이따가 밥 먹자고. 여기 딱 지나다가 그 다음에 이제 weather station은 가나 보다. 아니면 원래 그러니까 우리 그 아까 15킬 했던 거 그 공장 기억나시죠? 내가 의료템 던져놓은데 그것도 보면 scav가 한 마리씩 두 마리씩 계속 왔잖아요. 이거 아니었을까? 버스 정류장처럼 오니까 내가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한두 마리씩 왔던 거지. 그러니까 아까 쇼라인에서, 우드에서 세 마리밖에 못 죽인 이유는 내가 한 자리에서 기다리지 않고 계속 돌아다녀서 오히려 scav가 안 왔던 거 아닐까? 제가 방금 맛본 그림 동선 대충 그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역은 village였어. 그래가지고 village에서 부잣집을 가더라. 이렇게 해가지고 부잣집을 가가지고, 아니, 이렇게 해서 부잣집을 가가지고 있다가 갑자기 일로 가대. 그러더니 UAV를 간 거야. 그러더니 갑자기 청소하러 갔는데 안 가. 무시해. 그러다 이렇게 가더니 리조트를 가나 했는데 버스터미널을 가더라. 그리고 버스터미널 갔는데 얘네들은 한마디로 리조트는 운행을 안 하는 버스인 거야. 그래가지고 가더니 갑자기 내려가. 내려가가지고 변전소를 가나? 했더니 저격바위를 가. 그래서 왜 변전소는 안 가지? 했더니 갑자기 또 변전소로 가. 그래서 변전소에 가가지고 갑자기 기상관측소로 가더니 기상관측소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가더니 이렇게 가가지고 소목장을 가네. 이게 버스 노선도가 scav마다 다르네. 이쪽 scav도 있을 거고 여기 scav도 있을 거 아니야. 리조트 scav도 있을 거고 scav가 scav 섬에도 있을 거고 뭐 확실하지 않구나. 여기 검문소 쪽도 있을 거고. 근데 얘네들 쪽으로 안 간 거 보니까 scav마다 다니는 버스 노선도가 있나 봐. 근데 제가 지금 마침 딱 좋게 쇼라인 scav 죽이는 퀘가 있거든요. <laughs> 우리 방금 그 노선도대로 역으로 다녀보는 거지.
옛날에 뉴비한테 모신 추천하는 사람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그거 얘기 듣고 처음에는 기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영상이 오래된 거고, 그리고 그 옛날에는 스크스에 그 PS탄을 꽂으면 또락스가 한 방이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좋았던 시절이 있었어. PMC잖아. 여기는 이제 양안이라서 육해부가 있진 않을 거라.
Эй, земляк, вы стрелять не хотите, так попал!
아이씨, 그냥 총알 좀 갈길걸. 괜히 총알 아끼려다가 사탄하기 귀찮아가지고 총 맞아가지고 수술하게 생겼다 이 자식. 이걸 어쩔 거야 유야. 이 일을 어떡할 거냐고. 하지만 나는 어차피 버스 노선도에 서 있으면 되죠? 그러면 어차피 scav들이 한 마리씩 올 거죠? 상관없죠? 버스 노선도 사이에 있으면 되죠? 아무 상관없죠? 버스 노선도 사이에 기다리면 scav들이 알아서 올 거죠? 와서 죽어줄 거죠? 논리로 압살. 여기 기다리고 앉아있으면 scav들이 여기 밟고 올라오고 내려올 거죠? 논리로 압살. 깐깐하시던데 이런 게임을 버틸 수 있냐고? 깐깐하다는 게 게임의 불합리함을 못 버틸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건가? 모르겠고, 내가 알고 있는 승빠님은 나에게 파스타를 면을 바꾸게 했고 <laughs> 파스타 소스도 어떤 게 좋다라고 추천을 해주셨지. 내가 알고 있는 승빠님은 왔니? 얜 뛰어오는데? 아무튼 왜 한 마리 더 온다. 잠깐 숨어. 오에. 다음 손님. 일단 미션 하나 성공. 아유, 역시 우리가 버스 동선대로 있으니까 오는구만. 근데 여기는 너무 죽기 좋은 곳. 여기는 파밍을 할 수가 없어. 너무 딱 죽기 좋아 보여. 앞에 온다. 또 다음 기사님도. 다음 기사님.
다음 기사님 뛰어오신다. <laughs> 진짜 미쳤는데? 이 방식? 아니 진짜 이 방법 너무 너무 묻혔는데? 그동안 맨날 scav 어디 있냐고 맨날 칭얼댔는데 이제 scav들이 막 저한테 뛰어와요. 예? Scav들이 저에게 막 뛰어옵니다. 제가 계속 칭얼댔는데 안 되겠다. 모든 맵을 다 레파토리를 외워야겠다. 또 와요? 또 같은 자리예요? 또 와요? 또 같은 자리예요? <laughs> 졸라 신기하네. 아니 진짜 아까 내가 왔던 애가 여기서 이렇게 온 다음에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를 딱 찍고 다시 돌아왔잖아. 기억나지? 묻혔는데? 그래가지고 굳이 찾으러 안 가도 그냥 여기에서 파밍하고 있는데 애들이 와. 또 왔어. 애들이 계속 와. 아, 이제 이해가 간다. 우리가 scav를 죽이면 거기로 계속 오잖아. 알고 보니까 지금처럼 우연히 그 동선을 그냥 scav를 죽였지. 동선에 있는 scav를. 그랬겠지? 그리고 나서 파밍을 하고 있었겠지. 파밍을 하고 있었더니 계속 그 동선으로 뭐가 오는 거지. 오니까 계속 또 파밍을 하고 있었겠지. 파밍을 하니까 계속 또 오겠지. 그게 계속 반복된던 거였나 봐. 우리가 그동안 scav가 한 번 리필 된다고 느꼈던 그 이유는 안 보일 때는 코빼기도 안 보이고 보일 때는 함부로 보였던 이유가 그건가 봐. 이쪽에서 오겠지. 여기서 이렇게 오겠지. 여기서. 이게 이유가 있었구나. 원리를 파악해 버렸다. 나 깨달음을 얻어버렸다. 진짜 이거는 유튜브의 공략 영상으로 써도 되겠다. 아, 루카 쏘까 루카 뿌까 쏘까 루카 쏘까 루카 쏘까 루카 쏘까 루카. 또 온다.
Scav 예상. 이거 차고지에서 내려온 거죠? 버스 정류장. 육캐브인가? 아닌 것 같은데? AI 같은데? 계속 한쪽으로 무빙 치는 거 보면. 뒤에서 갑자기 나타나서 깜짝 놀랐네. 이것이 바로 아는 것이 힘이다. 타르코프에도 있는데 그 퀘스트. 제목이 이름이 뭐였더라? 아는 것이 힘이다. 영어로 뭐였더라? 퀘스트 1호 있는데 타르코프에. 저쪽에서 와야겠지? 올 줄 알고 있었지? 그래서 반응 바로 했지? 이미 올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반응 속도 빨랐지? 아마도 노이즈 뭐 그랬던 것 같아. Noise is power였나? Noise is power. Noise is power.
안난 것입니다.
어림없지? 너도 올 걸 알고 있었지? Knowledge is power. 아는 곳이 힘이다. 여기에서 나온다는 것도 알고 있었지? 어? 이건 정보 밖인데? 여기서 이렇게 나오던데 여기로. 혹시 선생님 피부 A 유캐브? Are you user scav? 아니었네. 그냥 시체 어그로 끌린 scav. 좀 scav 찾기 힘든 맵을 공부해야 될 것 같은데. 세관? 세관도 scav 죽이는 게? 오잉. 죽었네? 깜짝 놀랬잖아요. 이제 탈출만 하면 된다. 이곳은 Past to Lighthouse 3번 탈출구. 누가 택시로 탈출했네? 몇 kill 했을까? 궁금하다. 엄청 많이 죽인 건 알겠는데.
엄청 많이 죽이긴 했는데 몇 kill을 했을지 궁금하구만. 그리고 웃긴 거는 farming을 딱 scav farming밖에 안 했는데 가방 farming 한 거 없죠, 이번 판에. Only scav 시체 farming만 함. 아, PMC 하나 잡았구나. 어쨌든 시체. 와, 경험치 13,000 경험치 묻혔다.
ありがとう。
PMC 하나에 35kill.
탈출 성공.
PMC 하나 잡았고 35kill을 했습니다. 묻혔다. 와, 이거 미쳤는데? 경험치도 13,000 경험치면 개쩌는데? 퀘스트 하나 깬 거랑 비슷한데?